안녕? 일곱 마리 눈먼 생쥐 책을 읽어볼 거야. 일곱 마리 눈먼 생쥐. 어느 날 일곱 마리 눈먼 생쥐가 연못가에서 아주 이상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게 뭐지? 생쥐들은 몹시 궁금해하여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월요일에 빨간 생쥐가 첫 번째로 알아보러 갔습니다. 그건 기둥이야! 빨간 생쥐가 돌아와서 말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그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화요일에는 초록색 생쥐가 나갔습니다. 두 번째로 나선 거지요. 그건 뱀이야. 초록색 생쥐가 돌아와 말했습니다. 수요일에는 노란색 생쥐가 갔습니다. 아니야, 그건 창이었어. 세 번째로 다녀온 노란 생쥐가 말했습니다. 네 번째로 보라색 생쥐가 갔습니다. 그날은 목요일이었습니다. 그건 굉장히 높은 낭떠러지였어. 보라색 생쥐가 돌아와 말했습니다. 금요일에는 다섯 번째로 주황색 생쥐가 갔습니다. 그건 부채야. 살랑살랑 움직이던 걸. 주황색 생쥐가 돌아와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여섯 번째로 파란 생쥐가 갔습니다. 그날은 토요일이었습니다. 파란 생쥐가 돌아와 말했습니다. 그건 그냥 밧줄일 뿐이야. 그러나 모두 고개를 내저었습니다. 이윽고 생쥐들은 서로 다투기 시작했습니다. 뱀이야! 밧줄이야! 부채라니까! 낭떠러지였어! 일요일이 되었습니다. 일곱 번째로 하얀색 생쥐가 연못가에 갔습니다. 하얀색 생쥐는 그 이상한 물체에 다가가 얼른 위로 올라가 보았습니다. 그리고는 반대쪽으로 미끄러져 내려와 봤습니다. 또 꼭대기를 따라 끝에서 끝까지 달려가 보았습니다. 아하! 이제 알겠다! 하얀색 생쥐가 말했습니다. 이건 기둥처럼 튼튼하고 뱀처럼 부드럽게 움직이고 낭떠러지처럼 높다랗고 창처럼 뾰족하고 부채처럼 살랑거리고 밧줄처럼 배꾸였어. 하지만 전체를 말하자면 이건 코끼리야! 다른 생쥐들도 그 이상한 물체에 올라가 반쪽으로 미끄러 내려와 보았습니다. 또 꼭대기를 따라 끝에서 끝까지 달려가 보았습니다. 그러고는 맞장구를 쳤습니다. 이제야 비로소 알게 된 거지요. 생쥐 교훈. 부분만 알고서도 아는 척 할 수 있지만 참된 지혜는 전체를 보는 데에서 나온다.
힘들었던 시간에 지와 지식이 즐거움이 나를 눈뜨게 해준 왕국메이와 나이나에게. 끝!